자, 이제 3차죠. 재밌는 내전. 토요일날 내전 3차입니다.
아까는 좀 진지해서 재밌었는데요.
네, 전판에 좀 많이 에러가 생겨가지고 현재 지금
그냥 일어났나요?
원래 블루팀이라서 또 일단 블루팀이 B조고요.
간접적 인터스텔라 체어.
역시 방송선지.
레드팀이 C조입니다.
아, 이번엔 도일밴을 안 하나요?
웨슬리 밴, 참치식님 또 도일 잡겠죠? 참치식님.
아, 루이스 이번엔
여기서 도일 가져가면 모르죠?
아, 루이스
여기서 레드 도일 가져가면 모르죠, 도일.
도일 가져가나요, 설마?
도일 가져갈 것 같은데요?
자, 소주님의 릴은 가져갔죠?
아, 목이 아파서 잠깐. <coughs> 스텔라 나오나요? 참치식님?
<laughs> 아, 설마 아까처럼 스텔라? 시가가 공간의 방?
아, 네.
인터스텔라.
이 형은 이글이네요?
이걸?
이글?
이런 도일을 타로?
타루?
자, 일단 분위기를 좀 바꿔보면서 노래 한번 들어드리겠습니다.
어차피 저희 안 들리지만.
들리지 않습니다. 이게 진지하지 않은 분위기로.
아, 정말 웃깁니다, 진짜.
그냥 이 영상에선 진지함이 없는 걸로.
일단 BJ 공뿡이 아프리카는 BJ 공뿡이 유튜브는 이제 공뿡이 BJ 검색해 주셔서 보시기 바랍니다.
아, 근데 봤는데 우리 본 사람 두 명이던데. 그 중에 한 명이 나요.
많이 인기 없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, 그 중에 한 명이 나야.
인기 없습니다.
이거는 픽을 안 하나요? 아, 도일 바로 가져가시죠.
지금 루이스 인
루이스 도일이면은 한타기 좋죠?
또 사바스님이 어쩔 수 없이 토마스를 하나요?
아니면은 시발 진짜 시바가 풀렸는데 시발 못하니까 한이겠네요 진짜.
아, 그냥 도일을 래핑
다른 거 안 바라고 C조에서 한번 스텔라 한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근데 아까 또 블루팀이 계속 아이작을 밴 시키는데 너 아이 잘 잘하시나요?
아, 있어요. 풀스윙님. 답이 없거든요, 아이작 잡으면. 진짜 잘해요. 네, 풀스윙님이 아이작 정말 잘했어요. 원래 근딜러세요.
근데 블루팀에서 아이작을 밴하면은 풀스님 자기 밴하는 거 아닌가요?
아, 자신의 저격?
아, 상대구나. 상대에서 아마 사바스님 지금 시발. 아,
자기 잡았는데 그러면 저 도일 어떻게 잡는 거죠?
아, 근데 이거 심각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제 B팀의 딜러들은 딱 사라지는 거예요, 거의.
아니 딜러지는 사라져서 봐도 되는데
문제는 도일이죠.
네, 도일이죠.
강력한 수호자 곱하기 2배 어떻게 잡을까요?
자,
절개를 한 3방 박아야 되는데.
저분이 그 근딜을
절개 3방 갔다는 부족하죠.
도일 아니면 레이튼인데 둘 다 극방이거든요.
레이타면은 너무 빨라서 볼 수 없고 도일하면은 너무 딴 잡을 수가 없어요.
아, 이랜덤.
아, 너무 웃겼습니다, 전판. 정말 개그에 참여해주신 분 감사드리고요.
역시 방수천재.
제가 스텔라를 말한 건 아닌데, 와,
진짜 방수천재. 아, 진짜 일부러 한 거지, 솔직히 말해. 일부러 한 거지.
일부러 안 했습니다. 설마 일부러 안 있겠습니까?
아, 샬럿?
일단 게임이 시작됐습니다. 현재 B팀에서는 나트리메 멜도님, 미아, 소녀 유성군, 루이스, 리첼, 도일, 린이 되겠고요. 지금 이제 C조에서 린, 호타루, 다이머스, 시바, 샬럿.
조심스럽게 생각해보는데 뱀프님이 방을 타지 않을까 싶네요. 방 타고 먹을 것이면 좋을 것 같은데. 린이랑 같이.
예, 그럴 것 같긴 합니다, 지금.
가장 인상적인 거는 린 군과 샬럿 군이 같이 들어가면은 게임 끝이죠.
그쵸?
그냥 게임 터지는 거죠, 그거?
문제점은 그 와중에 그걸 뚫고 나온 도일.
아,
게임이 시작됐습니다. 근데 스텔라 자체가 인터스텔라랑 그레이스 스텔라인가?
<laughs> 지금 들치는 거예요.
그 스텔라가 그 스텔라가 아닌 것 같은데요.
아, 죄송합니다. 유머감이 좀 너무 없어요, 제가.
아, 근데 형 그거 알아? 스텔라랑 토마스랑 그 남매임.
아, 진짜?
토마스랑 남매인가요?
나 몰랐는데.
아, 그러니까 소문이 있어, 소문이.
전 제켈이란 소문이 있던데, 그 스텔라 동생.
아, 제키 해링턴. 메이 해링턴.
걔로 나오겠구만, 캐릭터로.
음.
나는 제일 지금 기대되는 게 걔야.
괜찮은 소문이
우리 맨날 시공간 그거 열어주는 애.
아, 릭 톰슨.
걔 스킬 제일 궁금해.
아, 전 이미 걔 녀석을 살려고 돈도 모아놨고 유니크도 한 5개, 10개? 더 모아놨어요.
막 그런 거 아니냐, 막 한타 중인데 막 한타에서 모여서 하는데 막 시공간 이동 하면 딴 데로 이제 이동하는 거 아니야?
아, 그거래. 그거 궁극기가 하늘에서 뭐 떨군 거래.
응?
한국에
하늘에서 철근? 그런 거 떨구는 걸로 알고 있는데.
범위기야, 범위기.
사기네?
범위는 아마 초월만 할걸?
왜
아닌가?
야.
유성창처럼
어.
장판공이 아니라
회픽이 있을 거 아니야, 그래도 도주기 같은 거.
또 블링크 같은 게지, 블링크 같은 거.
스페이스바로.
근데 난 시작 안 하지?
아, 참치님이 지금 말하시는데 라틴어로 스텔라가 별이란 뜻이래.
아,
아, 그러네. 나 그냥 스텔라가 뭔지 알고 있었는데 깜빡했네, 나도.
그래서 우주복을 입었구만, 스텔라가. 일단 라인전 한번 볼게요. 이제 진지하게 합시다, 여러분.
자, 다시 한번.
여러분들, 예, 라인전 보겠습니다.
일단 사바님의 시바는 나왔으니까 딜러진은 좀 조심할 필요가 있죠.
사바스님 아마 타자 스킨 있을 걸로 예상하고 있는데요, 제가. 그런 수 없네요.
없나요?
네, 안 꼈네요.
의외인데요.
네, 안 꼈습니다, 지금.
일단 클러치님의
클로치님이 리첼에 템이 전 좋은 건가요? 나쁜 건가요?
아, 이거면은 많이 좋은 편 아니에요. 그 풀스님의 저 5번 키 있잖아요. 저희 PC방이에요, 저 지금.
아, PC방 가시군요.
PC방이 진리입니다.
PC방이 최고예요, 진짜.
한 24시간 뛰면은 런어웨이 박스 얻을 수 있어요.
PC방이 아, 그거,
아, 그거요?
패딩 나와요.
내일 한번, 내일 좀 가봐야겠네요. 그럼.
패딩 나옵니다. 패딩.
저 패딩 있는데 일단 <laughs> 저 패딩 두 개 있어요.
하나 주세요.
오, 사바스님 템이, 야.
사바스님 지금 봐보세요. 저기에 사바스님 방송이에요. 진짜 몰래 근접합니다, 진짜. 네, 들어갔네요.
봅시다.
시야를 봐준 거예요, 사바스님 지금.
사바스님 저런 템 오랜만에 봐요, 저런 풀템은.
근데 사바스님이 약간 보통 시바 다른 게, 보통 시바는 절개링을 찍지만 사바스님은 칼날이에 좀 무능가 높거든요. 칼날이에.
아, 소주님, 아, 린 잘하세요. 역시. 견제. 타워 치지 마라.
말씀을 못 드렸는데 뭐 타르를.
소주님 또, 린드 린 지금.
아, 린 1대1. 아, 도일. 지금
한타 파괴자? 설마 한타 파괴자?
아, 이런 린 가져가죠.
절 끌려가죠.
맞죠?
플러스.
야, 컷.
아, 이렇게 여기서 린이 잘리면은 안 되죠?
아, 이번에 도일님 1장 찍었거든요? 이거면 초 스트레이트로 한 명 죽이겠다는 심번대 저거.
아마 제가 볼 때 전판에 약간 진짜 약간 전판 힘들게 이겼잖아요, 레드팀이. 그것 때문에 사바스님 주캐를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.
아, 근데 잘 생각한 게 도일이 전판에 노장 너머였는데 되게 잘 썼단 말이에요. 1장 타면은 이거 타워링도 엄청날 것이고.
도일 1장 탔군요.
예. 한 명 물론 죽어요.
그냥 한 방에 초 스트레이트 한 번으로 한 5명 정도.
사바스님 지금.
아, 윤성구님!
아, 이런.
하드 스킬이지만.
에이스님 보죠, 확실히.
버스터지만 포타르 스킬은 근이죠. 아, 근데 사바스님
한타가 양방에, 아, 컷. 저도.
원샷이에요.
아니, 배터밀 릴이
이 게임 정말 재밌죠? 처음부터.
아,
야, 한쪽은 지금 첨철님이 다 어그로 끌고 있고, 한쪽 지금 한타 진행 중이고. 야, 진짜.
그 와중에 안 죽네요.
그러니까요. 야, 이제 죽었어요. 멋있게. 나머지는 알아서 해라 이거예요 지금.
지금 적팀 4명 죽고 또 한 번 죽었거든요 지금.
로티님이 컷대죠. 야,
살아가네요.
야,
2차랑 각인데요.
역시.